택시썰. 손님, 뒤에 누구랑 오셨어요? 퇴근길 비오던 밤 나는 급히 잡은 택시에 올라탔다. 문 닫고 자리 잡자마자 기사님이 말했다. 아, 둘이 타시는 줄 알았는데 혼자셨어요? 나는 네, 혼자인데요 하고 넘어갔다. 근데 기사님이 미러를 계속 힐끔힐끔 보며 운전하는 게 이상했다. 몇 분 뒤 기사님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죄송하지만 뒤에 계신 분은 손님 가족분이세요? 나는 당황해서 뒤를 돌아봤다. 당연히 아무도 없었다. 아무도 없는데요. 잠깐 정적, 빗소리만 들렸다. 그리고 기사님이 아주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다. 그럼 방금 목 뒤에 손 올린 건 뭐지? 순간 내 온몸에 전기가 오는 것처럼 소름이 번졌다. 바로 그때였다. 저 차가 꽝 소리를 내며 급정거했다. 손님, 방금 뒤에서 누가 제 어깨를 잡아당겼어요. 나는 얼어붙었다. 그리고 창밖에서 택시 불빛에 비친 얼굴 하나가 스르르 사라졌다. 기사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손님, 혹시 지금 집으로 가면 안 되는 이유 있으세요?